야! 야, 우리 아버지 잘하시네, 막 이러고 막 가슴을 내밀고. 그래, 이래 해야 돼. 신나게. 예, 형식적으로 하지 말고. 자, 이제 자, 제가 하다가 어, 작은 빵, 큰 빵 하다가 짧은 떡, 긴 떡 요거 나오거든요. 하다가 중간에 그럼 따라 해야 돼. 잘하실 것 같아. 자, 자, 요건 이제 떡으로. 자, 학교 정의 땡땡땡. 자, 하나, 둘, 시작. 학교 정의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laughs> 박수 세 번 시작. 하하하. 네, 잘하셨어요. 자, 또 숨쉬기 합니다. 하하호호 호호하하. 자, 이제 어, 가을에 우리 감을 참 전 좋아하는데 어, 감이 어디 감이 유명하죠?
청도.
청도. 어, 여기는 청도가 참 유명하구나. 청도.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거.
진양단감. 진양단감.
어?
진양, 진양단감.
아, 진양.
예.
아, 진양은 어디지? 진양이 전라남도인가요?
어, 경남.
경남.
예.
어. 어?
창녕단감.
어. 청양? 창녕. 어. 그 비슷비슷하게 나와, 동네가 비슷비슷하게 나오는데 자기 동네하고 가깝고 경험 있는 얘기만 하는 것 같아요.
예.
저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청도가 있고 꽃감으로는, 꽃감으로 깎는 데는 상주가 유명하고, 감이 종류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
상주, 상주.
저는 기억에 어릴 때부터 직장 생활할 때 이제 보면 밀양 단감이 아주 유명해요. 단감 중에는. 꽃감 깎는 거는 상주, 그 다음에 단감은 밀양, 그 다음에 사과는 대구인데 대구가 지금은 아니죠? 왜 그럴까?
예, 기후, 기후가 너무 더워서 안 돼.
그렇지. 우리 아버님은 해박하셔. 기후가 점점 높아지니까 저리 자꾸 올라가요. 지금은 이천 사과, 그리고 전라북도 장수 사과인데 전라북도 장수도 지금은 거의 자꾸 사라져요.
예.
온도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지금은 경기도 이천 사과를 많이 알아주더라고. 어, 그리고 그래서 어, 이 이제 밀양 가면 또 그 민요가 있잖아요. 민요에 민요, 밀양, 어, 밀양아리랑 요걸 가지고 어르신들이 좋아하니까 요거는 뭐 많이 했어.
예. 밀양아리랑.
총각 때도 날 좀 벗어, 날 좀 벗어 하면 우리 여자친구들한테 잘 보이려고 날 좀 벗어 하면은 요 치맛자락부터 요, 요 옷자락 잡고 깨물고 날 좀 벗어 부끄러우면 요런 걸 애교 떨다가 기사되게 <laughs> 까불지 말라니까 하고 하나도 못 꼬셨어. <laughs> 그래 그때부터 놀기 좋아했는데, 자, 저는 이 민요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민요는 소리로 듣고, 자, 귀도 어두워지면 치매가 빨리 온대요.
귀도 잘 들어야 돼. 좋은 소리를 많이 들어야 돼. 시끄러운 소리보다. 그 다음에 이 청력, 청력, 이 귀, 귀에 소리가 들어오는 감지하는 센서가 파랗게 요래 있는데, 요게 안 들리고 잘 안 들으면 귀를 안 쓰면 있잖아요. 점점점 사멸돼. 작아져, 작아져. 새파랗게 있는데 그게 작아지면 안 들리면 치매가 빨리 온대요. 어, 그러니까 귀도 밝게 써야 되는데 밝게 쓰려면 크게 듣지 말고 작게 아름다운 소리를 많이 들으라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요 밀양아리랑은 귀로 즐기고 손은 뇌를 즐겁게 하고, 그래서 삼 차 신경을 하는데 요걸로 또 터치를 하면 요게 뇌 밥을 줘. 자극, 뇌 밥. 그래서 여러 가지가 좋아요. 자, 무릎. 여기는 풍시혈, 풍시혈. 어, 여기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마디가 세 개잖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에에에. 요게 여섯 박자지. 그래, 요래 하는 거예요. 자, 밀양아리랑 갑니다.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팔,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셋. 다리 좀 보소. 전, 전. 아, 예. 자, 자, 이제 치매 예방 같이 해봐요. 치매 예방,
치매 예방,
혈액순환 운동.
혈액순환 운동,
예, 같이 합니다. 자, 어깨를 쭉 올려봅니다. 자, 어, 말도 따라하세요. 어깨 쭉! 어, 진지하게 올려, 진지하게 올려가지고. 예. 자, 뒤로, 아, 옆에 좌우로 인사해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코카콜라 해봐요. 시작.
코카콜라,
아이고, 잘하십니다. 코카콜라.
코카콜라,
자, 내리시고 바로. 자, 코카콜라 해보세요. 시작.
코카콜라,
봐, 뒤에가 훨씬 부드럽고 잘하잖아요. 이러니까 코카콜라. <laughs> 그래서 바로 몸을 바로 세워야 순환이 잘 되고 마음도 예뻐지고 몸도 예뻐지고 언어도 밝아지고 그렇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세를 항상 바로 가슴을 펴고 당겨야 된다. 그래서 자, 어깨를 쭉, 자, 올립니다. 하나, 둘, 셋, 쭉! 자, 다섯 번 오 초니까 다섯 번 세알리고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시고 요걸 오 회 여기서만 하지 말고 화장실에 똥 눌 때도 다섯 올리고 쭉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내리면 치매 예방 혈액순환 운동이 되는 거예요. 아셨지요? 자, 요거 세 번, 다섯 번 해야 돼요. 근데 오늘 세 번 합니다. 자, 시작. 쭉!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또 쭉! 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또 한 번 더 시작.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다 했죠? 우리 이 교장 선생님 잘하셔. 바로바로 하잖아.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어, 자, 팔을 쭉 만세 부르고, 자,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자, 요것도 어, 그냥 내가 저 시계를 보고 하면 되는데 집에 가서는 시계 보고 하세요. 흔들면서 하나, 둘, 요 다섯 번 세알리면 되잖아. 자, 흔들면서 자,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팔 아파. <laughs> 자, 하, 하, 허, 허.
하, 하, 호, 호.
허, 허, 하, 하.
호, 호, 하, 하.
자, 이제 계란 만들어서 계란. 이거 계란 맞아요?
예.
계란이 이렇게 큰 게 어딨노?
참외, 참외.
참외. <laughs> 어, 참.
타조, 타조, 타조 이만 합니다.
어? 어, 타조알.
타조.
그래, 그래. 타조알. 타조알. 자, 그대로 요대로, 요대로 잡고 손을, 손은 고자세로 그대로 떼보세요. 어, 피면 안 돼요. 그대로 배에 갖다 대. 어, 자, 요걸 뭐라고 하냐면, 자, 따라해 보세요. 그대로. 허벅지, 허벅지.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되니까, 이 안쪽으로. 자, 열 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것도 이해해야 돼. 이해. 한 번 더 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팔, 팔. 팔이 어디예요? 팔. 팔이 어디야?
팔, 팔.
팔. 팔이 어디죠?
팔이,
거기는 겨드랑이.
팔, 팔.
자, 팔, 팔, 요, 요, 요게. 자, 오른손으로 왼손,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자, 열 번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자, 여기. 자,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잘하셨어요. 자, 이제 왼손 만세.
만세. 만세.
쭉 펴야 돼, 쭉. 자, 오른손 타조알.
타조.
오늘 타조알 생겼다. 자, 여기 겨드랑이 열 번. 여기 아닙니다. 겨드랑이에요. 자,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자, 또 오른손 만세.
만세.
네, 왼손 타조알.
네.
자, 여기. <laughs> 자, 우리 큰어머니 때문에 타조알 배웠어. 자, 여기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하면 털고 하, 하, 허, 허.
호, 호, 하, 하. 자, 이제 어깨 돌리기 합니다. 어깨 돌리기. 자, 어깨 힘 빼고. 자, 이 팔은 움직이면 안 돼요. 팔은 요, 어, 무릎에다 얹어놓고 어깨 힘 빼고, 자, 뒤로 돌립니다. 하나, 둘, 오래 돌리는 거예요. 자, 앞에서 뒤로. 자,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앞으로. 가슴을 쫙 폈다가 이렇게 돌려서 앞으로 내면 돼요. 자, 열 번 합니다. 시작. 자, <laughs> 자, 뒤에서 앞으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가 이런 거 할 때는 여기 오면 내가 항상 하잖아요. 하, 하, 호, 호 하고 또 하, 하 이런 걸 하는 걸 요걸 응용해서 웃음을 같이 하면 세 배 좋아요. 아셨죠? 이거 하나, 둘 이거보다 하, 하, 호, 호 내가 이래 하잖아. 어, 그러니까 웃음을 나는 여기다 적용을 시켜서 하는 거예요. 체조에다가. 아셨지요? 또 숨쉬기 한번 합니다. 배로, 배로. 자, 하, 하, 호, 호, 시작.
하, 하, 호, 호.
배로, 배로. 하, 하, 호, 호, 시작.
하, 하, 호, 호.
우리 어머니는 어깨로 해. 하, 하. 배로. 자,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치매 예방에 좋고 뇌파로, 뇌파로 전해지는다 합니다. 이런 걸 하면. 자, 같이 해봐요. 말을 같이 합니다. 손가락을, 손가락을 많이 쓰면 뇌파로 전해진다고 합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운동. 자, 자, 쥐고 펴고. 자, 요걸 하는데 그냥 이렇게 쥐고가 아니고 꼭꼭 악력, 악력. 자, 쥐고 펴고 할 때 꼭꼭 쥐어야 돼요. 쫙 펴고 꼭 쥐고. 자, 시작. 쥐고 펴고, 쥐고 펴고, 쥐고 펴고, 쥐고 펴고, 쥐고 펴고. 이러면 나중에 좀 많이 하면 쥐나요, 손가락에. 그게 효과가 있는 거예요. 자, 손 한번 터시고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자, 이제 박수 열 번. 박수.
박수 열 번. 자, 하나, 둘, 셋. 박수는 얼굴 앞에서 어깨 넓이로 쳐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이게 아니고 얼, 하나, 둘, 셋, 열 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빨리 해봐, 빨리. 어, 박수로 먹고 사는 조영춘 박사는 일 초에, 일 초에 열 번, 열 번. 팔십 초에, 아니, 저 십 초에 팔십 번 친대요. 자, 그러니까 십 초에 팔십 번이니까 일 초에 여덟 번 치잖아.
여덟 번.
근데 요렇게, 요렇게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자, 열 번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면 벌써 힘이 나잖아. 쓰레기통 비워지지. 입으로 막 삼 차 신경 자극 주지. 크게 하니까 오장육부가 막 운동을 하지. 그러니까 신진대사에 아주 좋고, 예. 어제 술을 많이 먹었는데도 오늘 봐 이러니까 신진대사가 이루어져가지고 독은 다 빼내고 영양가만 보내주잖아요. 피를 맑게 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치매 예방 손가락 운동이었습니다. 늘 뭐 와서 하는데, 어, 밖에 발털기 했으니까, 자, 뒤꿈치를 땅에 대봐요. 뒤꿈치, 뒤꿈치. 어, 그리고 앞꿈치 또 땅에 대고, 어, 예. 그래서 뒤꿈치만 들고 열 번 들었다 놨답니다. 하나, 둘, 열 번. 자, 큰 소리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앞꿈치만 들기, 앞꿈치만. 하나, 둘. 자, 자, 그러면 뒤 장딴지가 땡겨. 장딴지 근육이. 자, 열 번 합니다. 앞꿈치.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양발 걷기, 앉아서 걷기. 손도 같이 흔들어줘야 되는데 의자에 그걸 조심하시고 팔꿈치. 자, 자, 하하호호 다섯 번 합니다. 시작. 하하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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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호호. 박수 세 번 시작. 하하하. 웃음소리예요. 하, 해, 히, 호, 후. 어, 요걸 해야 돼요. 요거. 자, 하, 해, 히, 허, 후. 자, 눈을 크게 뜨고 눈썹도 바짝 세우고 해야 돼. 어, 최대한 입을 크게 벌려야 돼요. 자, 같이 한번 해봅니다. 크게. 자, 시작. 하, 해, 히, 허, 후. 아, 혓바닥이 안 나오네. 어, 그래서 자, 이걸 자, 같이 해봐요. 자, 빠르고, 빠르고, 정확하게, 큰 소리로 한다. 얼굴 근육이 자극받을 수 있도록
수 있도록
눈을 크게 뜨고
눈을 크게 뜨고
눈썹을 위로 최대한 치켜 세우고
눈썹을 최대한
빳빳하게 세우고
빳빳하게 세우고
실시 하, 해, 히, 허, 후. 자, 기대 효과, 효과입니다. 자, 정확한 소리를 내므로써, 자, 따라합니다. 삼 차 신경, 삼 차 신경, 일 차 신경 얼굴 신경,
삼 차 신경, 삼 차 신경, 일 차 신경 얼굴신경,
이 차 신경 혀 인두신경,
이 차 신경 혀 인두신경,
삼 차 신경 혀 밑 신경.
삼 차 신경 혀 밑 신경.
자극을 해서 인지 기능이
자극을 해서 인지 기능이
향상된다.
향상된다.
치매 예방된다.
치매 예방된다.
해보자. 자, 하, 해, 히, 허, 후 시작.
하, 해, 히, 허, 후.
어, 요걸 빨리 두 번 연속으로 합니다. 자, 시작. 하, 해, 히, 허, 후. 하, 해, 히, 허, 후. 너무 잘하시네. 어, 잘했어요. 자, 요거 실습을 한데 아주 이제 어, 조금 자, 한번 해보, 해봅니다. 하, 해, 히, 허, 후 하는데 박수 치면서 하면 세 배 좋아요. 자, 하, 해, 히, 허, 후 시작.
하, 해, 히, 허, 후.
빨리 해봐, 빨리. 자, 시작. 하, 해, 히, 허, 후.
하, 해, 히, 허, 후.
아주 빨리 해봐. 하, 해, 히, 허, 후 시작.
하, 해, 히, 허, 후.
자, 집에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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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빨리 하면은 그 뇌가 순발력이 생기고 아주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박수 치면서 제가 박수 이런 거 알려드렸잖아요. 팔구팔박 손가락 끝, 손가락, 그 다음에 손바닥, 방광, 신장 요런 게 했을 때 요거 할 때도 요거 할 때도 자, 눈, 눈이 그렇다 그러면 요거 치면서 하, 해, 히, 허, 후 시작. 하, 해, 히, 허, 후. 자, 요 목 근육, 코 근육. 자, 하, 해, 히, 허, 후 시작.
하, 해, 히, 허, 후.
내장 하, 해, 히, 허, 후 시작.
하, 해, 히, 허, 후.
방광 정력 하, 해, 히, 허, 후 시작.
하, 해, 히, 허, 후.
콩팥 하, 해, 히, 허, 후 시작.
하, 해, 히, 허, 후.
자, 치매 예방, 자, 두통 예방 하, 해, 히, 허, 후 시작.
하, 해, 히, 허, 후.
허리 하, 해, 히, 허, 후.
하, 해,
하, 해, 히, 허, 후. 자, 전신, 전신, 타조알 박수. 자, 하, 해, 히, 허, 후, 시작. 정신이 하나도 없네. 자, 요렇게 하면은, 자, 같이 해봐요. 자, 이렇게 박수를 침으로써
이렇게 박수를 침으로써
말초신경을 자극하고
말초신경을 자극을 하고
혈액순환 촉진에, 요걸 빨리 해봐. 하, 해, 히, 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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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해, 히, 호, 후. 자, 시작.
하에이오 하에이오 하에이오
하다가 글씨를 잊어버려갖고.
하에이오
자, 이런 걸 하면 재밌어요. 재밌으니까 집에서 열심히 하시고. 자, 이제 오늘은 또 이렇게 노래를 많이 안 해서 제가 이제 쌀쌀해지고, 그래서 보약을 가져왔는데, 막걸리, 예, 뇌로 먹는 막걸리, 손과 뇌로 몸으로 먹는 막걸리, 도수 없는 막걸리. 이걸 먹으면 뇌가 즐거워하고 뇌가 막 안에서 축제 분위기야, 축제 분위기. 그래서 이걸 했는데, 번지 없는 주막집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걸 하게 되면 팔팔 따라하세요. 팔팔 팔팔 뇌 자극운동. 뇌는 자극을 먹고 산다. 이래 틀슬 때리면 자극이 없잖아요. 빡빡빡 이래 세게 때려주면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 이렇게 자극을 받아야 뇌가 즐거워한대요. 박수도 마찬가지고 이래 이래 치면 아무 자극이 없잖아. 딱딱딱 이래 치고 그런 자극을 먹고 사는 게 뇌래요. 그래서 뇌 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번지 없는 주막집을 가지고 여덟 번 대 여덟 번씩 때리는 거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영. 아이고 뒤다. 자, 하, 하, 호, 호. 호, 호, 하, 하. 우리 어머니는 춤은 잘 추셔. 춤. 딴 거는 뭐 잘하시는데 딴 것도 춤은 이거 하면서도 계속 다리를 움직여. 우리 손자 닮았어. <laughs> 한시도 발이 가만히 안 있어요. 그러면 건강한 거예요. 자, 따라하세요. 하, 하, 호, 호.
하하호호.
하, 해, 히, 호, 후.
하헤이호우.
아, 에, 이, 어, 우.
아에이오우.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치매 예방 웃음 운동법을 같이 해보고, 예, 뇌를 예쁘게 만드는 운동을 해봤습니다. 즐거우셨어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막걸리도 잘 드셨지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뇌가 즐거워야지. 뭐 술 먹고 몸이 체면 이래가 중심을 못 잡고 이래가 집에 가 소리 깍깍 질러. <laughs> 어, 자, 잘하셨습니다. 자, 제가 추석 전에 큰 통을 다섯 개 드렸는데 그거 다 못 채우셨대. 그래서 제가 오면 꼭 채우도록 합니다. 자, 손 내시고, 자, 다섯 통 채웁니다. 만사형통, 운수대통, 요절복통, 의사소통, 전화 아, 다섯 통.
만사형통, 운수대통, 요절복통, 의사소통, 다섯 통.
나 한 통만 하려고 그랬는데 아버님. 그래, 다섯 통, 하루 다섯 통. 전화가 너무 심심해요. 어, 전화가 꼭 와야 돼요. 자, 통통! 세 번 해야지. 나는 두 번 하고 다섯 번 했잖아, 아까. 그러니까 내가 두 번 하면 어르신들 한 개 더 주니까 세 번 해야지. 내가 통통 하면은 통통통 해야 돼요. 자, 통통!
통통통!
아이고, 감사합니다. 백 점. 자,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함께 해주신 존경하고 사랑하는 어르신들에게 무병장수 아프지 마시고, 예, 아, 천수를 누리시라고 백오십 살, 천수는 하늘이 주는 수명이 백오십 살까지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시라고 아들, 딸 대표회장 양기영 오늘도 큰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